한번 드셔보실래요? 가래가 많을 때 드시면 시원하긴 해요. 은행이요. 감초요. 목에 좋은 반대해라는. 이게 이제 응고된 사탕이거든요. 사탕을 먹기 좋게 알맹이로 깨는 거예요. 처음에는 틱톡에 수제배즙 목캔디라고 몇 초짜리 올렸는데 엄청 많은 분들이 보셨어요. 주문 방법이 없나요? 수제라고 하니까 어떻게 만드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기침 가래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구매하신 것 같아요. 이번 달은 1,000만 원이라고 보면 돼요. 500은 남는 것 같아요. 저는 수제배즙 목캔디를 만들고 있는 33살 홍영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는 민물 매운탕이라 돼 있는데 여기서 목캔디 만드시는 거예요?
사실 엄마 가게인데 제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따로 차리고 나가기는 아직 아닌 것 같아서
그럼 가게 일도 하면서 목캔디도 파시는 거예요?
목캔디는 온라인으로 판매하고 있어요. 영수증 드릴까요? 사탕 하나 주세요.
이게 사탕이요?
네. 안녕히 가세요.
이게 사장님이 파시는 목캔디예요?
제가 파는 목캔디긴 한데 저희가 매운탕이다 보니까 다 드시고 나면 좀 칼칼하거나 목이 좀 불편하잖아요. 캔디처럼 하나 드시고 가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목캔디는 초록색인데 얘는 왜 노래요?
배랑 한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노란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수제 배즙 목캔디라고 지었어요. 배즙이랑 목에 좋은 한약이 좀 들어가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가래가 많을 때 드시면 시원하긴 해요. 깨서 드시는 거예요?
이게 더 세요?
얘가 더 세요.
어.
저희가 시작한 지 11월 25일부터 제가 만들어서 온라인에다가 재미삼아 올렸거든요. 수제라고 하니까 다 신기해가지고 하나씩 사 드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응고된 사탕이거든요. 손으로 하나하나씩 다 깨야 돼요.
온라인에서도 팔고 식당 손님들한테도 파는 거네요?
식당에서는 달라고 하면 저희가 판매하긴 하는데 판매용으로 그렇게 홍보하곤 하진 않아요. 온라인으로 주로 판매하고 있어요. 사탕을 이제 먹기 좋게 알맹이로 깨는 거예요.
사장님, 근데 이거 망치가 깨끗이 씻은 거예요?
네, 깨끗이 씻고 있어요.
이거 한 판에는 얼마예요?
한 판이면 14통이 나오거든요. 한 통에 8,000원이요. 12만 원인가?
이렇게 사면은 안 남지 않아요?
처음에는 제가 많이 남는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라벨을 붙여야 되고 통을 구매해야 되고 이모하고 삼촌이 도와주는데 인건비를 제가 계산을 못한 거예요. 처음 장사하다 보니까 그런 거를 이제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을 올려야 되는데 8,000원이 비싼 가격이 아니어서 많은 분들이 드셨거든요. 그냥 아예 8,000원으로 가면서 엄마 식당에서 가스비 줄이고 <laughs> 인건비 그냥 줄이고 해서
어떻게 스마트 스토어 올렸는데 이렇게 바로 대박이 나신 거예요?
처음에는 틱톡에 친구들한테 가져다주는 1, 2초짜리 짤로 배달 갑니다 이렇게 올렸는데 어디서 구매할 수 있어요? 댓글이 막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스마트 스토어에 올리니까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시더라고요. 이게 첫 영상이에요. 들어가 보시면 그냥 아무것도 없거든요. 수제배즙 목캔디라고 몇 초짜리 올렸는데 엄청 많은 분들이 보셨어요. 막 댓글 다시고 3개 주문했어요. 주문하려고요. 주문 방법이 없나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하나하나씩 달았는데 그거를 보시고 이제 다른 분들도 구매하고 그러더라고요. 수제라고 하니까 어떻게 만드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기침 가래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진짜 도움이 될까 하시면서 구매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기침 가래에 도움이 돼요?
그거는 제가 보장합니다.
지금 꽤 오래 한 것 같은데 이거 언제 다 하는 거예요?
그래도 한 50분은 걸려요.
이거 하다가 손 찍은 적 없으세요?
저는 없어요. 근데 저희 이모는 한 2번 찍었거든요. 손톱이 막 까매지고 그랬어요. 제가 어떻게 오른손이 왼손을 찍을 수 있냐고 웃었어요.
어떻게 도와준 사람한테 그런 말을. <laughs>
이모랑 어렸을 때 같이 컸거든요. 이모가 키웠어요, 저를.
주방 이모님이 아니라 진짜 이모님이시네요.
네, 진짜 이모예요. 저희 엄마 동생이에요. <laughs> 다른 분이면 제가 함부로 막 못 시키죠. 이게 큐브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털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더 많이 담아서 드릴 수가 있어요. 저기는 냉장고를 제가 중고로 하나 샀어요. 다 완성된 거는 실내에다가 두면 사탕이다 보니까 찐득해질 수 있거든요. 냉장 보관 포장하기 전에. 그래서 이제 이따 다 빼서 다 포장해야 돼요.
근데 제가 손님이라도 저 보면 사고 싶은 느낌 들 것 같은데.
달라고 하시면 드려야죠.
근데 여기 엄마 가게라고 하셨잖아요. 여기 음식점인데 여기서 배즙 목캔디 만들어서 팔아도 되는 거예요?
즉석 제조 판매업을 신고해가지고 판매에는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럼 여기서 가게 일을 하면서 목캔디 판다고 하셨잖아요.
네.
엄마가 뭐라고 하셨어요?
엄마는 엄청 적극 추천해요. 제가 처음 하는 일이기 때문에 나만의 직업을 처음 갖는 거잖아요. 그래서 엄청 좋아하세요.
그럼 여태껏 엄마 식당에서만 직원으로 일했던 거예요?
네, 제가 대학 졸업하고 별로 사회생활 경험이 없었는데 5년 전에 친구한테 사기를 당했어요. 그래서 개인 회생을 올해 마쳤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이제 처음 하는 사업이고 하니까 많이 지지해 주세요. 사기는 대부업체 돈은 거의 한 4천만 되는데 개인적으로 친구들한테 진 빚이 거의 한 3천 더 돼요. 그것을 엄마가 다 처리를 해 주셨어요.
오늘은 주문이 몇 개나 들어온 거예요?
50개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오늘 다 보내야 돼요.
틱톡 영상 하나로 파급력이 엄청나네요.
오늘 같은 경우는 안 바쁜 중이거든요. 바쁠 때는 삼촌, 이모 다 같이 해줘야 돼요.
이거 코카콜라예요?
제가 <laughs> 콜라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가게 이름을 콜라하고 좀 연관해서 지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무난하게 제 이름으로 영이네라고 지었어요.
그렇지, 우리 원래 이거 민물고기요. 빠가사리랑 메기랑 미꾸라지. 빠가사리 매운탕, 메기 매운탕, 추어탕. 맛있다고 소문났어요.
목캔디보다 맛있어요?
마지막 나갈 때 이 사탕까지 맛있다니까.
이렇게 식당 일도 하면서 목캔디 만드니까 힘들지 않으세요?
원래는 하나도 안 힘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laughs> 둘째를 임신해가지고 입덧이 너무 심해서 그게 힘들어요.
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괜찮아요. 지금 이제 엑기스 거의 다 바닥나가지고 엑기스를 만들어야 돼요. 배를 믹서기로 갈아야 돼서 그 전에 일단은 껍질을 벗기는 거예요. 이번 달에 우리 이모한테 월급을 줘야 돼요. 너무 많이 도와줘서 많이는 못 드리고 100만 원만.
100이요? 아니, 아까 반대편에는 콜라였는데 오른쪽에는 바포드 같은 게 있는데.
<laughs> 아, 얘는 배가 상태가 안 좋은데?
배가 이렇게 상태가 안 좋으면 사장님 드시는 거예요?
남편 주는 거죠.
그럼 계절마다 과일값이 올라갈 텐데 남는 게 없지 않아요?
배는 온라인으로 항상 구매해요. 오프라인에서 구매하면 두 개가 한 15,000원이에요. 근데 온라인에서 구매하니까 30개가 27,000원. 여기 귀퉁이는 제가 먹거든요. 배니까 몸에 좋잖아요. 아까워서.
썩은 거는 남편분들이고요.
믹서기로 갈아야 돼요. 주방장이 이모다 보니까 주방에서 하는 거는 다 이모가 해주세요. 이모가 제가 하면 마음에 안 들어 하세요.
맞죠?
그래서 우리 이모가 나 잔소리 하구나.
이모님이 하시니까 일사천리네요.
네, 이런 거는 사실 다 이모한테 부탁해요.
배즙 목캔디 만들었다고 월급 주신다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우, 기대도 안 해요.
이거는 은행이요. 이건 감초요. 얘는 목에 좋은 반대해라는 한약이에요. 이거는 금은화라고 목에 좋은 성분이에요.
이거 뭐 들어간지 영상에 나와도 되는 거예요?
어차피 뒤에 성분에 제가 다 적어드렸거든요.
이거 넣은 건 뭐예요?
무요.
일단 끓기 시작해서 작은 불로 20분 더 끓이면 돼요.
끓이고 굳히기만 하면 사탕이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니요, 얘는 그냥 엑기스예요. 엑기스에다가 사탕을 만드는 재료를 넣어가지고 응고를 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굳히면 아까 깼던 것처럼 사탕 만드는 거예요?
네, 응고되고 식히고 으깨면 되는 거예요. 만드는 거 1시간, 응고하는 거 2시간.
이렇게 한약재료 놓고 막 목캔디 만들잖아요. 왜 하필 사탕으로 창업을 하신 거예요?
기관지가 원래 안 좋았어요. 어렸을 때 엄청 매운 걸 많이 먹고 하면 염증이 생기는데 그걸 제가 염증인 줄 모르고 계속 <clears throat> 이랬거든요. 그래서 만성 기관지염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 캔디를 알게 되고 그때부터 10년째 지금 먹고 있어요.
이 목캔디가 원래 있던 거예요?
중국에서는 큰 약국에서는 판매하기도 해요.
그럼 중국에서 파는 거 한국에서 가져와서 파시는 거예요?
엄청 잘 만드신 분한테 레시피를 받았어요. 저랑 할아버지만 만들어서 먹겠다. 대대로 물려받은 레시피여서 그분들도 끝까지 안 준다고 말씀을 하셨죠. 근데 제가 5년 동안 조르니까 한국에서만 너 만들어서 판매해라. 중국에서 판매하지 않는 대가로 해서 받게 됐어요.
그럼 돈을 하나도 안 주고 레시피 구하신 거예요?
원래는 그분이 안 받는다고 했는데 이번에 장사 잘 되고 나서 그분한테 좀 드렸어요.
중국에서 유명한 사탕이라고 했잖아요. 중국에 있는 사탕인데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 대학교를 중국에서 나왔거든요. 그때 이 사탕을 이제 우연치 않게 알게 됐어요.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네이버에서도 나와요. 이고당이라고 치면 당나라 때부터 내려온 그런 레시피예요. 제가 중국에 있는 모든 이 사탕을 다 사 먹어봤어요. 근데 제 거보다 맛없어요.
사장님, 그러면 여기 식당에서 사탕 관련된 일은 몇 시간 동안 일하시는 거예요?
사탕을 끓여서 으깨는 작업까지 하면 한 6시간 정도 일한다고 보면 돼요.
그럼 하루에 6시간 일해서 한 달에 얼마나 파시는 거예요?
이번 달은 1,000만 원이라고 보면 돼요. 엄마 가게여서 인건비랑 가스비는 다 계산을 안 하고 500은 남는 것 같아요.
아까 이모 월급 준다고 하지 않았어요?
이모랑 삼촌은 이번 달 너무 바빴기 때문에 100만 원씩은 드려야 돼요.
그러면 300 남는 거네요?
300인데 남편이 자기 너무 힘들다고 400 달래요.
그럼 마이너스 100 아니에요? <laughs> 앞으로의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아기를 둘 키우면서 부모님한테 손 안 내밀고 우리 능력으로만 애 둘을 잘 키울 수 있을 정도 되는 게 소원이에요.